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명치티비의 명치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패치 노트 간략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준비하라 백삼십 개의 새로운 세상. 자, 서버, 이, 서버 이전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뭐 자세한 내용들은 없고요. 새로운 연대기의 시작 리니지 투 엠 서버 이전 하고 밑에 댓글들에 굉장한 욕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laughs> 제가 어저께 라이브 방송 도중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원래 이 뒤에 있는 이 문이 빛이, 그 사람이 서 있고 뒤에 이렇게 문이 있는데 빛이 나고 있어. 문이 열려 있고. 서버 이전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마침 진짜 나와버렸네요. 자, 그리고 패치 노트. 자, 이번에 정말 어마어마한 또 패키지들이 나왔더라고요. 패키지는 뭐 어차피 나올 거였겠지만 다른 뭐 많은 뽑기권들이 나왔어요. 보시면은 일단 백 일 축하 축하, 이제 축복받은 순간이동, 사이야 숨결, 축하 축하, 축순 사이야, 축순 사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축하 축하네요. 네, 백 일의 축하의 의미를 담아서 칠 일 동안 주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아덴월드 몬스터를 상시 확률적으로 정령의 기운 이번 이벤트. 그래서 이제 필드에서 이제 레벨루트 그거랑 비슷한 이제 이벤트를 하는 건데, 여기서 보면은 물약이나 이제 은총 성물, 뭐 뽑기권도 있고 해서 이런 거를 이제 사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반짝이는 정령의 상자 이벤트 해가지고 정령탄 각인 아이템 이천 개를 획득할 수 있으며, 뭐 결정체나 생명의 돌, 얼어붙은 결정체 아이템 일 종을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얼어붙은 결정체, 생명의 돌 또는 결정체들, 그리고 정령탄. 정령탄은 백 퍼센트로 주고 나머지를 확률로 주네요. 자, 내용 밑으로 넘어가면 정령인 각인 투지 메뉴가 추가되었습니다. 투지의 정령을 각인하여 단계별 효과를 획득할 수 있고, 투지 정령 각인 효과를 정령탄 사용과는 무관하게 적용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그 리니지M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문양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령, 저희가 하고 있는 정령 각인이랑은 좀 다르게 이제 그 문양으로 해서 이제 좀 버프, 증폭을 시킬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뭘로 생각하면 되냐면은, 지금 타섭에서 이제 실제로 정령 각인 십을 돌파하신 분들이 계세요. 핵과금 분들이죠. 핵과금 분들이 할 게 없으니까 돈 쓰라 이거예요. 제가 볼 때는. 네. 제가 판단할 때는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거를 솔직히 지금 상황에 내놓는 거는 조금 그렇지 않나 싶어요, 저는.
어, 자, 신규 프로모션 오리, 오렌의 탈라스, 탈리스만 상자가 추가됩니다. 네, 탈리스만이 결국 또 나왔습니다. 뭐 탈리스만은 나올 거라고 예상은 했어요, 솔직히. 왜냐면은 얘네가 모래시계 했다가 한 타임 쉬고 탈리스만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보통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것들로 이제 뽑기를 할 수 있게끔 만들, 만들고 있어요, 애들이 보면은. 그래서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사 회, 서버당 사 회, 팔천 다이아, 이십만 원 가량이고 이십이만, 이십이만 원이죠, 정확히는. 그래서 이제 탈리스만 뭐 다들 많이 뽑아 보셨으니까 알겠지만, 대신 이번에 패키지에 또 기간제 컬렉션이 포함됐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아이나사드의 기억 일, 아이나사드의 기억 이 해서 방어력, 물약 회복량 삼, 물약 회복률 삼 퍼센트, 명중 삼, 모든 데미지 삼 요렇게 추가가 되었네요. 기간제 컬렉션 치고는 솔직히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간제 컬렉션은 개인적으로 가능하신 분들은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번에는 정말 정말 안 해볼 생각이에요. 정말 이제는 지쳐요, 지쳐. <laughs> 그리고 이제 제왕의 탈리스만 보관함 해가지고 이제 나오는 내용들은 이제 전이랑 똑같고, 요거는 이제 만들었을 때 고급 탈리스만 만들 수 있는 것들 보시면 되고, 자, 칼라드볼그, 아스타로트 이런 식으로 해서 전설 제작이 또 가능합니다, 이번에. 그래서 전설 무기라든가 이제 보시면은 전설 스킬들 이제 개방할 수 있게 됐죠. 사제, 페인 오브 카르마라든가 뭐 체인 스트라이크 전투 기술서 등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또 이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좀 그래요, 마음이. <laughs> 항상 이렇게 너무 뽑기권을 내놓으니까 뭐 의미 있는 드랍을 시켜준다고 과거에 말해줬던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그렇지 않나 싶어요. 저희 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보스를 잡아서 이제 전설템이 드랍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근데 이렇게 많은 뽑기가 나온다는 게 조금은 이해가 안 돼요. 네, 하고 이제 뭐 어, 전투기술서, 홀리 스트라이커, 뭐 이제 듀얼 패링, 리셋 무브먼트, 임팩트 샷, 요거 다 이제 Frozen Crystal Divine Ex, Execution, 요거는 이제 다 신규 스킬이에요, 형님들. 신규, 영웅 신규로 나왔던 스킬들 있죠. 그 신규 스킬들을 제작할 수 있다는 건데, 뭐 이제 뭐 한번 도전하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제 값어치로 따지면 한 열 번 뽑으면 나오겠죠. 이백만 다이아, 아니 이백만 원인데 보통 이백만 원이면은 팔만 다이아 정도 되겠죠. 차라리 기다렸다가 스킬 북을 사는 게 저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 자, 제작기간 이천이십 년 이월 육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 해서 Elemental Sword, 티어, Tears of Warrior, 블러, Bloody Orchid, Moonlight Bow, 망자의 지팡이, 너바나. 자, 이게 뭐냐면요, 형님들. 이 상위에 있는 지금 제가 부른 템들이 저희가 컬렉션을 해야 되는데 드랍을 안 하는 템들이었어요. 그래서 아, 신규 맵이 나오면 드랍을 할 건가 라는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때까지. 근데 이거를 돈 내고 뽑으라는 거거든요. 네. 이거를 돈 내고 뽑으라는 거예요, 형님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조차도 좀 이해가 안 돼요. 와, 컬렉션템을 돈 내고 뽑으라고? 정말 의미 있네요, 엔씨 형님들. 제가 웬만하면은 제가 하는 게임이고 즐겁게 즐기고는 있어요. 솔직히 게임성 자체는 즐기고 있어요. 사행성 말고 게임성. 네. 게임 그 요소만 보고 이제 어 뭐 오픈 필드나 이런 거 보스 잡는 레이드 시스템 이런 거 너무 좋아하고 있는데 웬만해서 욕을 안 하고 있는데 욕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엔씨 형님들. 네. 자, 보고 이번에 이제 전설 망토 그리고 전설 각반이 추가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뭐 얘네들도 이제 뭐 한번 뽑을 때 한 이백만 원씩 든다고 보시면 되세요. 전설 뽑기든 할 때. 네, 정말 어이가 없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얘네 같은 경우는 한번 뽑을 때 이백이기 때문에 보통 평균 기대치를 한 열 번 정도 보고 뽑기 때문에 한 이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운이 나쁘면 그 돈을 투자해도 안 나올 수 있어요. 실제로 오천 정도를 쓰셔서 안 나오신 분도 있으세요. 네, 참고하시고요. 자, 그다음 이제 뭐 같은 내용들 쭉 나열이 되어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패스하고, 아, 뭐 참고해 볼 만한 내용이 있다면은 뭐 영웅 클래스 아, 아가시온 도전권 요런 게 있는데 요거는 강 이제 무조건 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참고하시고요. 자, 기란성 마을에 대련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스릴 화살 각인 자파 상인에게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각 마을에 위치한 자파 상인에게서 미스릴 화살 각인을 아데라노, 아데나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의미가 있나요? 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보고 이번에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뭐 패치 내용은 딱히 저는 볼 게 없어 보여요. 네, 서버 이전이 나온다는 점. 이제 뭐 유저들이, 저 같은 경우에 유저들이 많이 떠나는 상황이라서 내놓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공성 정도 나오기 전에 서버 이전이 나온다는 뜻은 벌써부터 이렇게 좀 돈을 벌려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건지 정확한 의미는 모르겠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한 점은 영상 댓글이나 클로즈 영상에 있는 카톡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명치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